코로나 조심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한국전력 빅스톰 김남용입니다. 몽산포 해수욕장에 갯벌 체험하러 1박 2일로 저와 또 제 아내와 또 강아지와 함께 가려고 합니다. 기다려주세요. 여름은 바닷가인 것 같아요. 참 날씨가 일단 너무 좋아서 바람도 많이 불고 시원하네요. 네. 이름은 마리고요. 끝이에요. 쉽지 않네요. 한 마리도 못 잡냐? 짠! 결국은 오늘 이만큼 잡았습니다. 배 터지게 먹을 수도 있겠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빠빠이. 안녕.
안녕하세요. 친구 집에 멍멍이 보러 <clears throat> 놀러 왔는데 이름은 뭐라고?
백설.
백설이고요. 3개월 됐대요. 손! 안돼, 손! 반대 손! 반대 손! 야! 반대 손! 반대 손! 반대 손! <laughs> 반대 손 하려고. 반대 손! 반대! 오케이. 좋아. 앉아. 앉아. 손. 반대 손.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경기장에서 봬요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한국전력 빅스톰 이태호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제 고등학교 모교 영생고를 왔습니다. 여기가 이제 체육관 올라가는 길이고요. 운동하러 왔고요. 제 후배들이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저는 이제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